할렐루야, 오늘은 여호수아 1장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여호수아서를 묵상합니다. 여호수아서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말이 있습니다. 가나안 정복전쟁입니다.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 아이 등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모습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맞지요? 여호수아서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단순하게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정복했느냐입니다. 40년 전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이때 가나안 사람들이 두려워서 하나님께 불평했지요. 그 벌로 40년을 광야에 있다가 이제야 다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때와 지금 달라진 것이 무엇이요? 40년 전에는 두려워했던 그 땅을 지금은 어떻게 정복합니까? 40년 동안 가나안 족속들이 약해졌기 때문인가요? 40년 광야 생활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것을 배워서 강해졌기 때문입니까? 이스라엘이 강해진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광야 생활과 그 광야에서 치룬 전쟁을 통해 군사력이 강해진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통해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입니다. 광야는 거친 곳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적들의 위험이 있는 곳입니다. 이런 광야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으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이는 살 수 없는 곳이 광야입니다. 40년 전의 이스라엘 백성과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차이점은 바로 이 믿음입니다. 군사력을 가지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광야에서 연단한 믿음을 가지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의 새로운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6절에 보면 강하고 담대하라. 7절에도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9절 역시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이유는 지금 여호수아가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카리스마가 있는 지도자 모세를 이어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아직 가보지 않은 미지의 땅을 가야 됩니다. 여전히 가나안 족속이 자리 잡고 있는 그 땅에 가야 됩니다. 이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반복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강하고 담대할 수 있지요? 40년 동안 단련된 백성들 때문입니까? 여호수아가 모세보다 뛰어난 지도자이기 때문인가요? 5절과 9절에 보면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오직 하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모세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십니다. 광야 40년 동안 모세와 함께 하시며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고 인도하셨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이 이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십니다. 미지의 땅 가나안 땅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러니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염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준비해야 하는 것은 뭐지요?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을 앞두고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7절과 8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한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형통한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가나안 족속과 전쟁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전쟁은요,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중요한 것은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입니다. 적과의 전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반복해서 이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서는 단순히 가나안 정복 전쟁이 아니라 순종과의 싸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이 미지의 땅이었듯이 우리에게도요, 앞날은, 미래는 항상 알 수 없는 미지의 땅이죠. 이 미지의 땅을 앞두고 매일같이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누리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미지의 땅, 미래를 향해 걸어가야 됩니다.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샬롬.